정말 우리 포항으로서는 보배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여성들의 힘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전국에서 소원이 올 한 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네, 여러분께서 소원지에 적으신 모든 소원이
살기 좋은 포항 화이팅!
우리가 어떻게 바꿔야 이걸 헤쳐나가고 방법이라는 확신을 여러분들이 가져줘야 된다. 특히 여기 있는 부서장급 이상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 잘 나갈 때 피와 땀의 대가다. 그래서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난다. 죽어야 된다. 중요한 하나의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해나가야 된다는 확신을 여기 출발. 20, 30대가 다음에 40, 50대가 됐을 때 모든 행정을 할 때 기업 친화 행정을 해주도록 하세요. 내가 지금 일자리 창출가를 복합민원, 집단민원 이 처리도 차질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비판받을 수 있구나. 그럼 내가 이걸 보완해, 이렇게 보완해서 뛰어넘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직장운동경기부 레슬링부 선수로 임명한 포항시체육회장 이강덕. 사이클부 서석규.
우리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훈련을 통해 제53회 경북도민체전에서 7년 연속 종합.
하나, 둘, 셋, 포항시! 화이팅! 갑시다, 포항시!
달고 맛있는 감자칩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결이 뭐냐면요. 7박스. 그리고 국민 3명당 1명이 먹었대요. 굉장하지 않습니까? 야요. 한 달이 걸치고 한 달이 걸치고 한 달이 걸치면 서너 시간 만에 100만 명의 친구들한테 쫙 일단 서비스에 마음이 담겨야 됩니다. 마음이 담기지 않으면 정이 느껴질 수 없.
저희 이강덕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원래 새로운 프로그램이.
정직하게 손님을 모시겠습니다. 둘, 우리는 고객님과의 약속을 잘 이행하여.
화이팅!